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의 전에 달려나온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의 심령이 주께 향합니다. 주여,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활짝 여시고 주의 성령을 부어 주옵소서. 우리의 심령이 주의 말씀으로 뜨겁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심령이 주의 은혜로 뜨겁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심령이 주를 향한 사랑으로 뜨거워지는 놀라운 이 새벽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항상 주님만 따라가길 원합니다. 주의 음성 듣길 원합니다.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이 아니고서는 아버지 하나님을 살아가지 않겠노라고 결단하는 오늘 이 새벽 되게 도와 주옵소서. 하나님, 무엇보다도 간절히 구하고 바라는 것은 하나님, 우리 에덴교회 가운데 연약한 지체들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주의 치료의 능력의 손길로 주의 십자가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주여 함께하여 주셔서 놀라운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암병은 떠나갈지어다. 속히 떠나갈지어다. 주여 깨끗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모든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막힌 것 아버지 하나님이여 뚫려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정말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심을 우리 모두가 목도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간절한 소망에 응답하시는 주님을 아버지 바라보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52장입니다. 452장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452장 통일 찬송가 505장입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예수님 형상 나 입기 위해 세상에 모아 아끼지 않네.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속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곧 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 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곧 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곧 오사 주님의 형상인치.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곧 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예수님 닮아가는 우리 에덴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생명의 말씀 출애굽기 33장 1절로 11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33장 1절로 11절 말씀을 우리 한 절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네 자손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내가 저들을
가나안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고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니라 하시니 백성이 준엄한 말씀을 듣고 슬퍼하여 한 사람도 자기의 몸을 단장하지 아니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한순간이라도 너희 가운데 이르면 너희를 진멸하리니 너희는 장신구를 떼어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할 것인지 정하겠노라 하셨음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호렙산에서부터 그들의 장신구를 떼어내니라. 모세가 항상 장막을 취하여 진 밖에 쳐서 진과 멀리 떠나게 하고 회막이라 이름하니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는 다 진 바깥 회막으로 나아가며 모세가 회막으로 나아갈 때에는 백성이 다 일어나 자기 장막 문에 서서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기까지 바라보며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에 구름 기둥이 내려 회막 문에 서며 여호와께서 모세와 말씀하시니 모든 백성이 회막문에 구름 기둥이 서 있는 것을 보고 다 일어나 각기 장막문에 서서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눈의 아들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출애굽기 33장 1절부터 11절 말씀을 통해서 소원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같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소원이 없이 살아가는 사람이 있을까요? 남, 녀, 노, 소. 남자나 여자나 어린 사람이나 나이 많으신 분들이나 다 소원이 있다라는 것이죠. 어릴 때에도 소원이 있었고 청소년의 시기에도 소원이 있었고 결혼 정년기에도 가졌던 소원이 있었으며 중년과 노년에도 소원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전 연령을 통틀어서 변함없이 가져야 하는 우리 믿음의 사람의 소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전에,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예전에 우리가 한참 불렀던 노래가 있었습니다. 우리의 소원은 통일. 우리의 소원은 통일. 이런 구호와 노래가 학교에서 많이 불러졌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분열된 우리 민족에게 있어서 가장 귀한 소원은 바로 통일로 하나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모두의 소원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요즘 젊은이들의 소원은 어떤 것일까요? 좋은 직장과 또 좋은 배우자를 만나 편안하고 행복하게 사는 것이 젊은이들의 소원 아닐까요? 이 소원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소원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현실 속에서 가지는 소원과 함께 믿음 생활 가운데 꼭 가져야 할 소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에서의 삶만 살아갈 뿐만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의 영생의 삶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제 본문 말씀은 우상숭배로 범죄한 이스라엘은 더 이상 거룩하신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떠나시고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셔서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에 대해 모세는 하나님께 자신의 소원을 아뢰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본문 말씀을 통해서 모세가 간구한 소원이 무엇인지를 살펴보고 모세의 소원이 우리의 소원 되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 모세가 가졌던 소망, 모세가 이야기했던 소망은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과 동행하길 원합니다. 하나님과 늘 동행하길 원하는 소원을 가지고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범죄한 이스라엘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고 더 이상 하나님과 동행하며 이 광야를 지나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동행해 주셔야 한다라고 간청하고 있습니다. 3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니라 하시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비록 이스라엘 백성이 완악하여 목이 곧은 백성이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야만 한다라고 모세는 간청하고 또 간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지 않으시면 가나안 땅도 의미가 없다라는 사실을 모세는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모세에게는 이 세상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소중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동행해 주셔야 한다라고 기도하고 있는 모세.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도 돈과 동행하거나 땅이나 좋은 집과 동행하는 것보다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에덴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가장 우선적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소원을 가지고 구해야 될 것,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하나님, 내 평생 소원이 있다라면 하나님, 내 평생 동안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소원을 가지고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우리의 참된 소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모세의 소원이 있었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과 대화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시길 간구한 모세의 모습을 본문에서는 하나님과 모세가 친구처럼 대면하여 이야기하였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11절 말씀을 앞부분을 한번 보시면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기 친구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레아라는 히브리어인데 사랑과 신뢰를 가지고 대하는 잘 아는 사람, 이 바로 이 레아라는 단어입니다. 사랑과 신뢰를 가지고 대하는 잘 아는 사람, 이 바로 친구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을 가지고 신뢰를 가지고 모세를 만나 하나님의 모든 계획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가지고 자신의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아뢰었습니다. 동반자와 같은 관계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소원이 있다면 우리도 하나님께 친구처럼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다 아뢰며 신뢰를 가지고 마음의 소원을 모두 아뢰는 그러한 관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하나님과 대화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것이 내 평생의 소원입니다 라고 우리가 이 소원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나의 소원이고 하나님과 늘 대화, 친구처럼 대화하는 것이 내 소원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것은 여호수아에 해당되는 소원이었는데요. 한번 따라합시다. 주의 집에서 떠나지 않길 원합니다. 주의 집에서 떠나지 않길 원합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한 이후에 이제 진영 밖으로 설치된 임시 회막에서 나와 진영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호수아는 여전히 회막에 남아 있었습니다. 출애굽기 33장 11절 말씀에 보니까 하반절입니다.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눈의 아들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직까지 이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모양대로 회막, 성막이 완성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범죄하였기에 하나님께서 죄인인 이스라엘 가운데 임재하실 수 없었고 이스라엘 진영 밖에 설치된 임시 회막에서 하나님과 모세가 만날 수 있었던 상태였습니다. 모세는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을 향한 이스라엘을 품에 품고 중보하는 이 중보 기도를 마치고 이제 진영으로 돌아갔지만 여호수아는 임시로 세워진 회막을 여전히 지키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그리고 눈의 아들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여기서 떠나지 아니하라, 떠난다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무쉬라고 하는데 이 말은 멀리 떠나거나 출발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과 만나는 장소인 회막을 떠나지 않고 끝까지 지켰다라는 것입니다. 비록 임시로 지어진 회막이지만 소중하게 여기고 성실하게 이 회막을 지켰다라는 것입니다. 주의 회막을 떠나지 않았다라는 것은 항상 주의 회막을 생각하고 있었다라는 뜻도 의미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에덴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도 항상 주의 집을 생각하며 주의 집을 사모하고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기도로 주의 집, 우리 에덴교회가 든든히 서고 교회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본문에 나타난 이 인물들은 하나님과 동행하길 소원했고, 그리고 하나님과 대화하기를 소원했고, 그리고 주의 집에서 떠나지 않기를 소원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에덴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내가 가지고 있는 소원은 하나님과 관련된 소원입니까? 아니면 나 자신의 필요와 욕망을 채우기 위한 소원입니까? 오늘 이 새벽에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우리의 소원을 아뢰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과 대화하길 소원하며 주의 집을 항상 사모하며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소원을 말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할 때 우리의 삶은 나의 욕심을 위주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삶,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소원이 저와 여러분의 소원 돼서 일평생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대화하고 주님의 집에 항상 거하는 귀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믿음의 선배였던 모세와 여호수아, 그들이 일평생 가졌던 소원을 오늘 이 새벽에 다시 한번 우리 마음 가운데 새깁니다. 주여 하나님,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나의 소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걸음걸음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이 나의 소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과 친구처럼 신뢰하며 사랑을 가지고 대화하는 것이 나의 참된 일평생의 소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집을 늘 생각하며 주의 집에 거하기를 힘쓰는 귀한 것이 나의 소원 되길 소망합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소원을 주님 앞에 아뢰며 오늘 이 새벽도 주님 앞에 간절히 간구합니다. 주여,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 아버지, 정말 우리의 소원이 하나님 앞에 이루어지는 놀라운 이 새벽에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 날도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오늘 이 한 날 동안 누구를 만날지 모르겠습니다. 주여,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귀한 복음을 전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여러분 가지고 나오신 기도의 제목, 소망을 우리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나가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